지능형 교통체계 구축 사업과 관련해 뇌물수수 혐의를 받는 공무원과 경기도 의원들이 잇따라 구속된 가운데 이민근 안산시장도 최근 경찰 소환 조사를 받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와 관련해 시민사회단체가 기자회견을 열어 시장을 규탄하고 나섰는데요. 이 시장은 뇌물수수 의혹은 전혀 사실이 아니라는 입장입니다. 임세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안산시민사회연대와 안산민중행동 등 지역 시민단체들이 안산시청 앞에 모였습니다. 이들은 이민근 안산시장이 지능형 교통체계 구축 사업 관련 뇌물수수 혐의로 경찰 소환 조사를 받은 사실이 알려지면서 시민들의 분노와 실망이 커지고 있다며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부하 직원의 비위를 질타하던 시장 본인이 같은 사건에 연루된 피의자 신분으로 경찰 조사를 받은 아이러니한 상황에 안산시 행정에 대한 시민의 신뢰는 여지없이 무너져 내렸다.
최근 이민근 시장이 프랑스 등 해외 출장을 다녀온 부분에 대해서도 지적했습니다. 경찰 조사를 받는 와중에 해외 출장이 웬 말이라며 시민들에게 사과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이민근 시장은 시민들의 의혹을 외면한 해외 출장에 대해 사과하고 당장 안산 시민 앞에 직접 나서 이번 사태에 대한 명확한 해명에 책임있게 행동하라.
한편 이민근 시장은 해외 출장은 오래전에 잡힌 일정이기에 취소할 수 없는 상황이었으며 그 성과도 컸다는 입장입니다. 경찰 수사와 관련해서는 지난 15일 입장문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입장문에서 이 시장은 시민들께 심려를 끼쳐드려 송구하지만 뇌물수수 의혹은 전혀 사실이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경찰 수사에 성실히 협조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시정의 투명성과 공정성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도 밝혔습니다. 시민사회단체의 비판 속에서 시장은 결백을 주장하고 있는 가운데 경찰 수사 결과에 온 시민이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Btv뉴스 임세혁입니다.